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그 행사를 공동 주최한 아, 유기홍 의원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 지금으로부터 구십이 년 전 아, 관동지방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 일본의 군인, 경찰, 그리고 소위 자경단원들이 우리 조선인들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 불을 질렀다 하는 헛소문을 퍼뜨리면서 최하 육천 명, 그리고 당시 독일 측 자료에 따르면 이만 명까지 우리 당시 재일 조선인들을 무참하게 학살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죽창에 찔려서 또 어떤 경우는 사지가 절단당해서 비극적인 죽음을 맞아야 했습니다. 지금도 그 처참한 사진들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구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날까지 그 사건의 진상은 여전히 감춰져 있습니다. 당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상해 임시정부에서 일본을 규탄하는 성명서를 낸 것을 제외하고는 해방된 이후에도 대한민국 정부, 어떤 정부도 일본의 이 사건을 항의하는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자경단원의 잘못으로 포장됐지만 당시에 군인과 경찰들이 직접 개입했고 일본 정부가 학살을 지시하는 내용의 공문서들이 발견됐습니다. 최근에 일본군 위안부 문제로 전 세계가 분노하고 있지만 어찌 보면 그것보다 훨씬 더 처참한, 물론 비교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일본이 이 사건을 유야무야 처리함으로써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이후 일본 중국 동북지방에서 중국인과 조선인들에 대한 엄청난 학살이 저질러졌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이후에 남경대학살은 삼십만 명을 학살한 그런 만행이 이루어졌는데 어찌 보면 그 출발점이 바로 관동대지진 당시의 조선인 대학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진상을 밝혀야 합니다.
그래서 김종수 목사님을 비롯한 김광열 교수님 많은 분들이 노력해 오셨고, 그리고 국회에서도 제가 대표 발의해서 여야 의원 백세 명이 공동 발의해서 특별법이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정의화 국회의장, 이종걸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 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까지 함께 서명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힘을 모아서 이 특별법을 통과시켜서 진상을 밝혀낼 수 있도록, 그래서 도대체 누가 학살당했는지조차 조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그리고 일본 정부가 사과하고 반성하고 책임질 것은 책임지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행사를 저와 공동 개최해 주신 강창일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그리고 정청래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특히 정청래 의원님은 이 법이 계류되어 있는 행자위의, 행안위의 간사의원으로서 어, 특별하게 노력해 주시기로 지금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오늘 전시회를 위해서 또 재작년, 작년 이 문제와 관련된 토론회를 개최할 때도 어, 어김없이 후원해 주신 동북아 역사재단 김학준 이사장님께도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목사님들, 교수님들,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신 우리 학생들 위해서도 이 특별법 반드시 어, 통과시킬 것을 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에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